2023년도 한마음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라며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2023년 각 기관이 함께하는 전도 프로그램을 3월부터 시작합니다. 주일 전도 활동과 함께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봄 기운이 부쩍 느껴지는 이맘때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아침을 조금 더 일찍 시작하며 예배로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새벽 기도회는 매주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되고 오전 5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 주의 중간에는 수요기도회를 통해 마음의 평안과 새로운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릴레이 성경 필사를 통해 모든 성도분들이 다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성경 필사 후에는 책상 위에 적힌 기도 제목을 놓고 잠시 잠깐 기도드려보는 시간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밤 10시는 우리 낙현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잠시 우리나라와 낙현의 공동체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나라와 도움을 주고받은 형제의 나라 튀르키예가 지진으로 인해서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임하시기를, 그리고 튀르키예 현지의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애쓰고 있는 한국 구조대 분들을 위해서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이 땅 위의 모든 분쟁과 전쟁이 끝나고 평화와 희망이 깃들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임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오전 대예배 후에 정기 재직회가 열립니다. 재직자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4여전도회 월례회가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에 목장 모임이 있겠습니다. 모임이 끝나면 작은 목자분들은 필경대 위에 놓인 보고서를 작성한 다음에 교역자분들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청년대학부 수련회와 세미나가 2월 17일과 18일 강화도에서 진행됩니다. 그리고 교육부 수료식이 26일 주일 대예배 때 마련됩니다. 교우 소식 전해드립니다. 심정순 권사님 장례 예배를 2월 10일에 드렸습니다. 유가족분들과 위로와 기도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서울 서부노회 남부시찰 시찰회가 13일 내일 월요일 오전 오후 2시에 우리 낙현교회에서 있겠습니다. 서울 서부노회 여전도회 연합회가 13일 내일 오전 10시 30분에 은혜교회에서 있겠습니다. 서울 서부노회 전도부 주관 전도집회가 3월 6일부터 8일까지 남서울교회당에서 세계로 교회의 손현보 목사님의 강연으로 열리겠습니다. 서울 서부노회 성서대학에서 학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1층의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낙현교회는 예배당에서의 현장 예배와 유튜브 채널을 통한 영상 예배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시거나 사정이 있으시면 영상 예배로 꼭 함께해 주시고 주일과 수요일 예배 담당자분들은 현장 예배에 꼭 참석하셔서 봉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우리 교회와 미얀마 마을 목장분들이 섬겨주십니다. 행복한 한 주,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